사랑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인지를 깨닫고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창세기 7장 6절에서 9절 말씀. 창세기 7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우리 성경을 펴서 함께 찾아봅시다. 창세기 성경책 제일 앞에 있는 우리 구약성경 8페이지 창세기 7장 6절에서 9절 말씀. 성경책을 찾고 우리 또 앞에 화면을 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우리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6절부터 9절 말씀인데 전사님이 6절, 우리 친구들이 7절 이렇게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이 6절 먼저 읽을게요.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네, 아멘. 자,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제 7장 6절에서 9절 말씀이었는데 지난주에 혹시 말씀의 제목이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시아. 유일한 구원, 하나님의 은혜였죠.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 필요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노아가 살아가고 있던 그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짓고 살아가고 있었다? 죄를 짓고 하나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두 글자로 감정을 표현하셨어. 뭐였을까? 맞아요. 한탄하셨죠. 너무 안타까워하시면서 그 죄악을 하나님께서는 뭐 하셔야만 했다? 심판하셔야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명령하시고 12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기회를 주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안 돌아왔다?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 방주에 들어갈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나누었는데 우리 오늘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늘은 계속해서 방주의 이야기를 나눌 텐데 말씀의 제목은 내 인생의 무엇? 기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 책이 혹시 무슨 책인지 알아요? 헌법. 이게 뭘까?
법은 우리나라의 헌법이라고 하면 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뭐 해야 되는 걸까요? 지켜야 할 법이 내용이 적혀 있는 책이 바로 이 헌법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기 위해서 이것을 법으로 만들려고 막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나라 헌법에 적혀 있게 된 모든 내용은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지켜야 된다, 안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되죠. 만약 안 지키게 되면 어떻게 될까? 안 지키게 되면 벌을 받게 되고 거기에 해당하는 그 벌금을 내거나 죄를 받게 돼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는 또 다른 책이 하나 있는데 이 책은 뭘까요? 맞아요. 모양이 성경책이죠. 이 성경책 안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까, 친구들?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 맞아요. 우리 건희에게 우리 한번 칭찬의 박수 합시다. 칭찬의 박수. 칭찬. 성경 안에 무엇이 들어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지켜야 되는 것일까? 누가 지켜야 될까요? 따라합시다. 모든 사람. 자, 아까 헌법책에는 대한민국 헌법이라면 그 책 안에 있는 내용은 누가 지켜야 돼요? 대한민국 사람이 지켜야 되는 책이 헌법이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이 책은 누가 지켜야 된다고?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할 하나님의 말씀이 적혀있는 책인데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있을까? 못 지키고 있죠. 지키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반면에 지키려고 노력하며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두 부류의 차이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 나눠져요. 헌법은 믿는 게 믿어야 지킬 수 있어요? 아니면 안 믿어도 무조건 지켜야 돼요? 무조건 지켜야 되죠. 내가 난 이 헌법 안 믿으니까 난 안 지켜도 돼 해서 그 사람이 벌을 잘못했을 때 벌을 받지 않나요? 아니죠. 예를 들어서 신호등이 빨간불에 지나가야 돼, 파란불에 지나가야 돼? 파란불에 지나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빨간불에 지나갔어. 그래서 경찰에 붙잡혀요. 이용 미용 삐용 해서 붙잡혔어. 그래서 빨간불에 지나왔습니다. 벌금 내겠습니다 하면은 이 사람이 난 빨간불에 지나가면 안 되는지 몰랐어요 한다고 해서 그 벌금을 면할 수 있어요?
없죠. 내가 그 빨간불에 지나가면 안 되는 걸 몰랐어도 그 나라의 법이 빨간불에 지나가면 안 되면 그 사람은 벌금을 내야 돼요. 그렇죠? 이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다고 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 안 지켜도 돼 라고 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성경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누가 지켜야 한다? 모든 사람이 지켜야 하는 말씀이에요. 하지만 이 말씀을 지키지 않았을 때는 어떤 결과가 일어나게 될까? 심판이라는 하나님의 벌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살아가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지금 이 화면이 뭔 것 같아요? 사이렌이죠. 경고예요. 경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내 삶의 주인 되어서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처럼 죄를 짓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해서 무엇을 명령하셨죠? 방주를 만들어라. 이 방주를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실 때 이 방주에 뭐 하기만 하면 살 수 있어요? 들어가기만 하면 살 수 있다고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야기했지만 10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야기했지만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방주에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120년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기회의 시간이 다 끝나고 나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을까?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뚝, 뚝, 뚝 떨어지던 비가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불안했겠죠. 노아가 100년 넘게 이야기했던 이 비가 설마 진짜 오는 건가 하면서 후회하고 방주로 달려갔지만 그때는 늦었다 안 늦었다? 그땐 이미 늦었어요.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굳게 닫아버리셨기 때문에 이제는 늦어서 그 방주에 들어가지 못하고 어떻게 돼버렸을까? 죽음을 맞이하게 돼버렸어요. 이렇게 홍수가 시작되어서 그 땅에 며칠 동안 비가 왔을까? 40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40일 동안 비가 계속 내렸어요. 그래서 온 땅에 가득했던 이 물이 며칠 동안 가득했을까? 150일. 150일이라는 긴 시간 동안 물이 가득해서 방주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다 죽음을 맞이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내 인생의 무엇? 기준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나라를 질서 있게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만든 것이 헌법이에요. 헌법을 우리가 잘 지키면 우리나라가 질서가 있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우리 모든 인간은 무엇을 지키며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기준이 되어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기준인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게 되면 이 노아의 시대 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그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지 않아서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따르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경 말씀엔 반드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뭐 해야 될까요? 믿어야겠죠. 예수님을 믿지 않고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 기준대로 열심히 살아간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오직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만들었던 이 방주 안에 들어가야지 생명을 지킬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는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어디로? 어디로? 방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의 방주는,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노아의 시대에 홍수가 나서 생명을 지킬 수 없었던 그 죄인들처럼 되지 않기 위해선 우리가 들어가야 할 방주가 있는데 그 방주의 이름은 무엇이라고요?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여기 앉아있는 모든 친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생명을 지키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서 오늘 공과 공부 시간에 함께 나누는 이과의 내용들도 잘 배워서 우리 친구들의 삶의 기준이 내 생각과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을 닮아가며 생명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존하신 주님 이름 앞에.